포켓몬스터 게임에서는 공포 퀘스트, 다시 말해 유령이 등장하거나 유령과 관련된 스토리와 연출들이 존재해왔습니다. 1세대에선 포켓몬 타워에 존재하는 유령이 있었고, 3세대에선 사천왕 회현 옆에 존재하는 정체 모를 남자아이가 있었으며, 4세대에선 217번 도로에 존재하는 정체 모를 여인, 숲의 양옥집에 돌아다니는 할아버지와 아이가 있었고, 5세대에선 원더브릿지 소녀 귀신이, 6세대에선 난데없이 등장해 사라지는 미르시티 유령이 존재했죠. 그럼 7세대인 썬문 시리즈와 8세대인 소드실드에선 어떻게 표현됐을까? 알로라 지방에 있는 4개의 큰 섬들 중 하나이자 플레이어의 스타팅 섬인 멜레멜레 섬. 이곳에는 빅웨이브 비치라는 곳이 있는데 밤 시간에 해변에 있는 반바지 소년에게 말을 걸면 알고 있어? 최근에 트레이너 스쿨에 유령이 나온대 라고 말해줍니다. 이 말을 들은 플레이어는 곧장 트레이너 스쿨로 향하게 되고 그곳에서 흔들풍선과 같이 있는 어린 소녀를 발견하게 되죠. 소녀는 플레이어에게 트레이너 스쿨 7대 불가사의를 해결해달라 합니다. 그렇게 플레이어는 7대 불가사의를 한 가지씩 소개받으며 그 진상이 무엇인지 파악하게 되죠. 첫 번째, 깜깜한 밤의 혼령. 어린 소녀는 플레이어에게 소각로 근처에서 여자 목소리가 들리고 혼령이 목격된다고 알려줍니다. 이후 플레이어는 어디선가 목소리를 듣게 되고 목소리를 따라 소각로 쪽으로 가보면 무언가 태우고 있는 한 소녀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이 소녀는 자신이 좋아하던 사람에게 쓴 러브레터를 몰래 태우고 있었다고 말하죠. 다시 말해 어린 소녀가 알려준 7대 불가사의 중 하나인 깜깜한 밤의 혼령은 한 소녀가 태운 불꽃을 혼령으로 오해한 것임이 밝혀집니다. 두 번째, 질퍽질퍽. 밤만 되면 복도에서 들려오는 이상한 소리에 대한 정체를 파악해달라고 합니다. 그렇게 플레이어는 트레이너 스쿨 내부 조사를 하게 되는데 계단을 오르는 순간 질퍽거리는 소리가 들려오며 얼른 숨어야겠다는 메시지가 뜨죠. 그렇게 결국 플레이어는 로커 안에 숨게 되고 이윽고 질퍽거리는 소리와 함께 뭔가가 로커를 열리는 소리를 듣게 되죠. 플레이어의 눈앞엔 청소부 아저씨의 손자와 질퍽이가 있었고 어린 소녀가 알려준 7대 불가사의 중 하나인 질퍽질퍽은 학교 청소를 돕던 질퍽이를 오해한 것임이 밝혀지죠. 트레이너 스쿨 7대 불가사의 내용은 이런 식입니다. 어린 소녀가 불가사의 조사를 부탁하면 플레이어는 이것이 귀신이 아닌 오해임을 밝히는 것. 이런 식으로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모두 오해에서 비롯된 괴담임을 밝혀냅니다. 그런데 여섯 번째부턴 뭔가 좀 이상했죠.
여섯 번째, 유령교실. 어린 소녀는 한밤중에 2층 교실에서 웃음소리가 들려오고 마치 유령들이 수업을 듣는 것 같다고 합니다. 그렇게 플레이어는 2층 교실로 향하게 되고 정말로 학생들이 야밤에 수업하고 있는 것을 목격하죠. 보통이라면 일찍 귀가해 자고 있어야 할 시간. 학생들은 플레이어에게 친구가 되어달라, 같이 수업을 듣자 라며 친근함을 표했고 선생님은 플레이어를 학생들에게 소개까지 해주죠. 그리고 선택지가 나옵니다. 만약 플레이어가 이들을 의심하는 듯한 선택지를 고르면 결국 이렇게 여섯 번째 불가사의는 슬리퍼의 짓임이 밝혀지죠. 그런데 이윽고 수많은 플레이어는 여기서 오싹함을 느낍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이 모든 게 슬리퍼의 소행임이 밝혀지기 전 한 학생은 저기 저기 너도 같이 수업 듣자. 수업 진짜 즐거워 라며 플레이어에게 선택지를 제시합니다. 이에 뭔가 꺼림칙함을 느낀 플레이어가 싫어 라고 대답하면 아, 아쉽다. 동료가 늘어날 줄 알았는데 대답 잘했어 라고 답하죠. 게다가 슬리퍼가 도망치기 전 슬리퍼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이는 마치 저는 흔들풍선에게 있는 아이가 외롭지 않게 처럼 해석되죠. 동료가 늘어날 줄 알았는데 대답을 잘했다는 학생, 아이를 납치하는 포켓몬으로 유명한 슬리퍼의 등장, 흔들풍선에게 있는 아이가 외로워한다는 정보, 이 모두를 종합해보면 매일 밤마다 슬리퍼는 불가사의 조사를 하던 트레이너 혹은 아이들을 최면술로 납치해왔고 그들을 흔들풍선과 같이 있는 아이에게 데려다주며 아이가 외롭지 않게 만들어줬다 정도로 추측이 되네요. 그렇다면 흔들풍선에게 있는 아이의 정체는 무엇일까? 의심스러운 마음을 한가득 품은 채 플레이어는 어린 소녀에게 일곱 번째 이야기를 물어보지만 아쉽게도 소녀는 일곱 번째는 모른다며 미안함을 표하죠. 그때 한창 소녀와 이야기를 나누던 순간 낯선 남자의 목소리가 들려오고 소녀는 사라집니다. 그리고 순찰을 돌던 선생님은 이렇게 말하죠. 7개 불가사의 소문이 요즘 유행이지. 그런데 너는 계속 혼자였는데? 소녀가 기억하지 못한 일곱 번째 불가사의는 우리가 가장 먼저 만났던 반바지 소년에게 들을 수 있었습니다. 수수께끼를 혼자 다 푼 거야? 정말 대단해. 하지만 이상해. 아직까지도 일곱 번째 괴담에 대한 이야기가 가끔 들려. 흔들풍선에게 끌려간 학생 이야기인데 트레이너 스쿨 어딘가에 그때의 일지가 있다는 것 같아.
다시 말해 일곱 번째 불가사의는 흔들풍선과 같이 있던 그 소녀 그 자체였고, 첫 번째에서 여섯 번째 불가사의는 모두 오해 혹은 포켓몬의 소행으로 밝혀졌지만 일곱 번째 불가사의만큼은 오해, 포켓몬의 짓이 아닌 실제 귀신의 소행이었던 것이죠. 자신이 외롭지 않게 자신과 함께 흔들풍선을 타고 날아갈 사람을 찾던 소녀. 게임 스토리 속 공포 퀘스트 7세대였습니다. 이번엔 8세대 포켓몬스터 게임인 소드 앤 실드를 살펴보도록 하죠. 영국을 모티브로 한 가라르 지방에는 너클시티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너클시티는 중세 성벽으로 둘러싸인 역사 깊은 마을로 소개되는데, 마을 입구 우측에 존재하는 계단을 올라가 보면 홀로 서있는 한 소녀를 만날 수 있죠. 소녀는
아, 너라면 괜찮을 것 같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편지를 썼는데 말이야. 괜찮다면 나 대신 전달해주지 않을래?
라며 낡은 편지를 건네주죠. 그리곤
이 편지를 아라베스크 마을의 프랭크에게 전달해줘.
라며 부탁합니다. 그렇게 플레이어는 자연스럽게 아라베스크 마을로 가게 되고 부탁했던 소녀와 비슷한 나이대 남자아이에게 말을 걸게 됩니다. 그런데
프랭크? 그건 우리 할아버지 이름인데?
라고 대답하죠. 받는 이가 남자아이로 적힌 낡은 편지. 하지만 프랭크는 자신의 할아버지 이름이라 말하는 소년. 뭔가 상황이 복잡하지만 플레이어는 프랭크를 찾아야 했고 얼마 안간 노년의 남성을 만나게 되죠. 그런데 이 남성은 내가 프랭크다만 내 앞으로 편지가 왔다고. 보낸 사람은 오, 폴라로군. 옛날 생각이 나는구만. 어렸을 때 자주 함께 놀곤 했지. 어느 날 그녀가 병에 걸렸는데 그 사실을 나에게 숨긴 적이 있었지. 그래, 폴라는 건강하게 지내고 있더냐? 폴라에 대한 기억을 자신의 어릴 적 추억처럼 말하는 프랭크. 이에 플레이어는 다시 폴라에게 달려가 보지만 소름 돋게도 폴라는 온데간데 없고 그녀가 있던 자리엔 영계의 천이라는 아이템만 있었죠. 영계의 천이라는 아이템은 미라몽이라는 고스트 포켓몬을 야느와르몽으로 진화할 때 쓰는 도구입니다. 그런데 야느와르몽의 도감 내용을 살펴보면 탄력 있는 몸 안에 갈 곳 없는 영혼을 가두어 저승으로 데려간다고 전해진다 라고 적혀있죠. 때문에 괴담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프랭크의 과거 회상을 통해 폴라는 이미 예전에 죽은 인물, 다시 말해 귀신임이 확실해진 상황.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소녀가 어릴 적 하지 못한 고백 편지를 결국 전달했기에 성불한 것이다 라며 훈훈하게 생각했지만 혹자는 이렇게도 말했죠. 폴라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쓴 편지라고 했지 고백 편지라고 하진 않았다. 만약 저 편지가 프랭크의 앞날을 걱정하는 편지라면 이 이야기는 180도 바뀌게 된다.
그들의 주장은 이러했습니다. 폴라가 있던 자리에 영계천이 떨어져 있던 것으로 보아 이 상황은 분명 야느와르몽과 관련이 있는 것이다. 참고로 야느와르몽은 길을 잃고 헤매는 영혼들을 흡수하는 포켓몬인데 이 게임은 폴라뿐만 아니라 프랭크의 영혼까지 흡수하려는 요소가 보인다. 실제로 프랭크와 대화를 마친 뒤 프랭크 뒤쪽으로 가보면 개발자가 NPC 배치를 실수한 듯한 벽을 보고 있는 소녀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개발자의 실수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 소녀에게 말을 걸면
아이, 대화를 방해하지 마.
라며 분명히 누군가와 보이지 않는 무언가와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혹자는 소녀가 얘기하고 있는 존재는 프랭크의 영혼을 데려가기 위한 야느와르몽으로 추측된다 라고 주장했죠. 고백 편지일지 죽음에 대한 경고일지 폴라의 낡은 편지 속 내용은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게임 스토리 속 공포 퀘스트 8세대였습니다.